야야, 추워 죽겠는데 무슨 아이스고.
니트가 따뜻해서 이 얼음 뭐 아이스 먹어도 괜찮다.
어.
어, 오케이.
멘트 바뀌었네. 원래 죽어도 얼죽아였는데.
자, 오늘 준비한 제품 니트.
<laughs> 어. 어.
근데 요게 무난하면서도 좀 유니크한 거 찾으시는 분들, 어, 자, 특징 설명합니다.
무난 유닉, 무난 유닉. 어.
일단 이 어깨 라인이 앞판에는 이렇게 새들 라인으로, 어, 내추럴하게 이런 느낌으로 새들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 뒷모습,
어, 여기 라인 싹 있네. 음. 오, 뒷모습 또 반전.
뒷모습은 또 캐주얼하게 나그랑으로 이렇게 라인이 가 있어.
오, 새들과 나그랑의 조합.
어, 이렇게 앞 뒤로 다 이렇게 디테일이 좀 들어가 있고, 이 컬러 한번.
음. 아, 이 약간 실이 섞인 느낌이네.
어, 요 이제 멜 컬러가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컬러가 영롱합니다.
오, 오.
어, 영롱해요 그냥 컬러가.
영롱에 원사가 딱 섞여갖고, 와, 지기네.
그리고 핏감 자체도 딱 좋다 이가.
어, 핏감이 딱 스탠다드 딱 느낌이네.
어, 스탠다드하게 딱 이렇게 입기 좋네.
오, 좋았네.
자, 니트 설명 끝!
<laughs>
<laughs> 자, 컬러 굉장히 다양하게 또 준비했습니다.
오케이.
계단.